교회에서 이렇게 길게 말씀 듣는 건 처음 한 절로 끝났는데, 왜냐하면 안 하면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한번 오늘 해봤습니다. 우리 김 은혜입니다. 읽으면서 눈물 날 뻔했어요. 베드로가 안 된다 그러니까, 야 그럼 너는 상관없어 그러니까 몸까지 닦아달라고. 오늘 말씀의 제목은 겸손과 축복입니다. 겸손과 축복. 오늘 낮 시간에도 그분들이, 김 목사님 처음 왔죠? 교회 처음 왔죠? 처음 왔는데 그분들은 온통 머리가 사업으로만 딱 가지고 또 검집을 치는 사람들이야. 그 사람들한테 복음이 들어가겠습니까? 그래도 오늘 밥까지 먹고 갔으니 조금은 들어갔습니다. 한 사람 그러더라고. 아, 오늘 은혜가 있어, 은혜가 있어. 그래서 내가 들으면서, 응, 은혜도 하시네. 그러니까 웃더라고. 그런 사람도 있더라고요. 어쨌든 생탱이라도 와서 말씀을 드리면 말씀이 그 녹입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 김 목사님 열심히 하면은 그래도 예수 믿을 수가 있어요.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원하시는 건 뭡니까? 그건 겸손입니다. 겸손. 오늘 주신 말씀을 봐도 우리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며 뭘 가르쳤어요? 겸손을 가르쳤습니다. 겸손. 여기서 말씀은 겸손의 진정한 의미를 깨닫고 우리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겸손한 제자의 삶을 사는 우리 나고리 교우들이 다 되어야 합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가르치신 겸손이란 무엇일까요? 첫째, 겸손은 종의 자세로 낮아지는 삶입니다.
아멘.
우리에게는 감사한 것은 모가지 바짝 들고 교만한 사람이 없어요. 항상 겸손해요. 주님이 너무너무 기뻐하세요. 사람이 내가 봐도 기분 좋은데 주님은 말할 것도 없습니다. 오늘 말씀 13절 요한복음 13절 5절 말씀에 이에 대하여 물을 떠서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고 그 두르신 수건으로 닦기를 시작하여 이렇듯 우리 예수님께서는 당시에는 주로 신발이 샌들이었습니다. 거기에는 고무신도 없었습니다. 다시 말하면 지긋지긋하게 가난했습니다. 샌들이 없으면 맨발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발에는 뭡니까? 흙이나 먼지가 더럽게 한량 없습니다.
두 번째, 겸손은 실천의 모범을 보이는 것이 겸손입니다.
아멘.
지금 낮 시간에 얘기했습니다마는 우리 데이비드 강이 실천의 모범을 보이려고 그래요.
아멘.
오늘 내가 얼마 얘기 들었는데 우리 데이비드 강이 뭘 받았다고 그랬지? 뭐라고 그랬지?
법사.
응?
법사.
뭐 법사?
법사.
법사? 법사가 신 받은 거 아니야?
네.
귀신 받은 거 아니야?
네.
맞아요?
네.
응. 그러니까 아까 우리
줌을 가리키는 사람도 법사라고 그러죠.
줌을?
줌을 가리키는
그 법사 여기? 그러니까 아까 우리 저 박인호 장로님이 법사 위에 천사가 있다고 그러대. 그게 내가 딱 듣고서 아유, 야, 그 위에 성령이 계셔.
아멘.
이 겸손을 실천의 모범인데 지금 데이비드가 실천하려고 실천.
아멘.
지나간 건 네 것이다. 보라 새 것이 됐도다.
아멘.
이렇게 실천하려고 해요. 그 마음이 불변하는 건 뭐냐? 성령께서 잡아주기 때문에 열심히 해요. 내 방에 딱 들어봅니까? 목사님 기도해 주세요. 기도부터 합니다. 항상. 그 열심 됐어요.
아멘.
일주일 내내 기도했는데 아침에 딱 기도하니까 한 마리 한 마리 한 마리 한 마리 나와요. 한 마리. 그건 이번 주에 딱 몰아내줄게요. 한 마리. 완전 몰아내요. 왜냐면요, 데이비드 강이 그런 걸 봤다면은 나도 봤을 거 아니에요. 응? 그러니까 생각이, 아, 이 목사님이 이렇게 하면 다 나가겠다 싶어가지고 기도해달라는 거야. 난 그렇게 생각해. 그러니까 뭐냐면 나는 또 특색이 뭐냐면 이 예수의 이름으로 귀신 잡는 게 내 특색입니다.
아멘.
어려서부터 귀신을 안 무서운 게 김원남이야. 어려서부터 교육을 받았어. 아주 그냥. 아버지하고 여름철에 얘기하는데 어른 얘기하는데 귀신 얘기해요. 무서워서 화장실 못 가겠어. 너 오줌 마렵지? 예. 왜 못 가냐? 무서워서요. 너 살았냐 죽었냐? 살았습니다. 귀신은 죽냐 살았냐? 죽었습니다. 사는 사람이 죽은 귀신은 이마 네가 센 거야 이거. 아 그렇구나. 그때부터 그런 거야. 그 고3 때는 뭐냐면 백마장에 북 백마장에 가면 문둥이촌 옆에 공동묘지가 있어요. 그걸 밤에 부슬 비가 오는데 교모를 쓰고 갑니다 혼자. 왜? 이것도 응? 아무것도 안 하니까 공동묘지 가서 무덤과 무덤 사이에 이런 베개 같은 게 있어요. 누워 있으면 비가 뚝 떨어지는데 뭐 편안합니다. 이런 거 다 체험 다 했어요. 그래서 우리 학생들 중에서도 동기들 중에서도 나는 그런 거에 대해서 너무 당차기 때문에 애들이 그 밤에 만나면 무서워요. 저 무서운 애라 그러면서. 그런 말이 들었거든요. 이렇게 한데 목사가 되어가지고 여기서 체험한 얘기할게요. 집에서 이렇게 앉아있는데 제가 돈을 몇 억을 빌렸거든요. 근데 은행에서 빌린 게 있고 사채가 있어. 사채는 이자도 비싸고 빨리 돌아옵니다. 근데 내일이 이제 사채 이자 되는 날이야. 우리 집사람도 모릅니다. 이야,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고민하고 있는데 뭐 머리가 빠지려고 그래요. 근데 성령께서 막 오니 야, 인마 기도해 그런 것 같아 나한테. 어? 그럼 기도해야지. 여기 올라왔어요. 올라와서 저 문 정문입니다. 딱 문 열고 들어오는데 머리가 쫙 쓰는 거예요. 이건 진짜입니다. 이게. 머리가 쫙 쓰는 거예요. 여기 올라오면서 어? 이상하다. 여기 뭐가 있네? 내 말로 무릎을 딱 기도하고 이제 나는 끝나고 나서 손 들고 기도하거든요. 30분 기도하니까 완전 평정되는 거야. 그 느낀 게 뭐냐면 아하, 교회도 기도 안 하니까 귀신들이 탈퇴하는구나. 그걸 느꼈어요, 제가.
아멘. 아멘.
1년 동안 했더니 싹 없어진 거예요.
아멘 할렐루야.
여러분, 그냥 되는 게 아닙니다. 99% effort, 노력입니다. 기도도 노력해야 돼요.
아멘.
이렇게 하기 때문에 안 되는 거예요. 잡신도 소용없어요. 그건 한 방에 나와버려요. 없어요. 그러니까 귀신같이 한다고 그러지. 알면 뭐래 지가 나가는 거지. 나가는 거예요. 13장 15절 말씀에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기 위하여 본을 보였다고 했습니다.
아멘.
주위를 살펴보면 입술로는 섬김과 희생과 헌신을 말합니다. 내 입술로는 정작 아무것도 하지 않습니다. 이건 빌어먹을 연습하는 종자야. 안 됩니다. 겸손한 사람은 다른 사람을 판단하거나 다른 사람에게 일을 시키지 않습니다. 자신이 먼저 솔선수범합니다. 내 방에 몇 분들이 무슨 오시고 오시면 내가 우리 애두가 없으면 내가 합니다. 내가 커피를 타요. 내가 타기 전에 우리 또 이대성 목사님도 타옵니다. 이게 뭐냐면 솔선수범 섬기는 거예요. 우리 낙원의 교우들은 뭔 소리야? 그만하라고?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낙원의 교우들은 섬기는 자세더군요. 다들. 겸손은 우리 하나님으로부터 복받는 길입니다.
아멘.
복받는 길.
아멘.
나는 교회에 들어오면은 난 동적인 기도를 해. 돌면서 기도하거든요. 1번이 누군지 아십니까? 다른 장로님들 질투하지 마라. 우리 송범익 장로님이에요. 왜냐하면 그 권사님이, 부인 권사님이 이길자 권사님이 몸이 안 좋아. 그래서 두 네 번을 기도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뭐 있으면 맨 먼저 우리 이길자 권사님이 교회 나오는 거예요. 왜 내가 기도했기 때문에.
네.
두 번째가 누군지 알아요? 우리 백병찬 장로님이야. 백병찬은 100억 달러 기도해 내가. 그래서 100억 하다가, 아니 진짜입니다. 100억 하다가 100억 같은 너무 약한 거라서 100억 이상입니다. 이상 올렸어요.
열어놔지
세 번째가 누구냐면 이 동석을 사야 되기 때문에 박윤호하고 데이비드 강이야. 그거 뭐 돌면서 뭐냐면 하나님 어서 저거 사가지고 팍 뭉치고 데이비드 강 저거 50층 올려 50층. 맞지? 데이비드 강 50층.
네.
이거 대한민국에서 최고 총회 최고 교회입니다.
아멘.
그 아침에 기도하는데 500스타를 500석만 하려고 했는데 1000석으로 올라갔어요 이제.
네.
1000석으로. 왜냐하면 요 앞에 아파트 지은 사람들 다 올라오면 그 모자라겠더라고.
음.
저 아파트 짓잖아요. 크게 짓잖아요.
네.
저거 우리 교인들입니다.
아멘.
예.
아멘 할렐루야.
입을 넓게 열라 내가 최고 편이거든.
아멘.
그러니까 손흥 목사 왔잖아. 지금 부목사도 하려고.
네.
신경 목사 시비 좋아. 왔거든. 온단 말이지. 몰려들어요, 이렇게. 오늘도 벌써 우리 교회 꽉 찼죠?
21명. 21명.
그렇게 많이 왔어요?
네.
아, 우리 교회 그 손흥국이 질투한다고. 지금 질투한다고. 그게 내가 아까 기도하면서 하나님 50명은 괜찮겠습니다. 그랬어 내가.
예.
네. 이게 뭐냐면 의무로 하면 되는 거예요. 이게 뭐냐면 조짐이에요. 조짐.
아멘.
하나님이 축복한 단계입니다. 이게.
아멘
단계
예.
할렐루야.
되는 겁니다. 이거 영어로는 step by step. 한 걸음 한 걸음 이게. 오늘 말씀 17절 말씀에 너희가 이것을 알고 행하면 복이 있으리라 했거든요. 고로 우리들은 섬김을 받는 사람이 되는 것보다 섬기는 사람이 될 때 예비된 하나님의 축복의 사람으로 등극합니다.
아멘.
그러므로 자기 자신의 지위를 십분 활용하여 많은 사람들을 섬기는 은혜가 넘치는 낙원의 교우들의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특별히 겸손한 사람은 종의 자리까지 내려가서 섬김의 모범을 보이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우리 목사들을 뭐라고 그래요? 주님의 종이라고 합니다. 종. 종이에요, 종.
아멘.
우리 모두 겸손을 발휘하여 우리 예수님으로부터 인정받는 섬김의 사람들이 되어서 우리 주님으로부터 확실하게 인정받는 낙원의 교우들이 되어 오직 겸손과 축복으로 똘똘똘 뭉쳐져서 하나님의 예비된 축복이 임하는 승리의 나날들이 되시기를 승리하신 우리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겸손이 이렇게 귀한 줄 오늘에서 알았습니다.
주여.
우리 낙원의 교우들은 어김없이 겸손 성도들이 되어서 아버지의 귀감이 되고 주님으로 받는 축복이 더욱 넘쳐서 더더욱 겸손한 삶으로 일생을 영위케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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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기도 드렸사옵나이다.
아멘.